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거의 이게 맞아요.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아요. 3뱅크부터 5&half를 빨리 하려면 라인을 빨리 찾을 줄 알아야 돼요. 라인을. 자, 우선 20라인. 20라인을 던져볼게요. 빨리 찾아야 돼요. 찾아서 쳐봐요. 오케이, 좋아. 자, 20라인 쳐봐요. 좋아요. 좋아, 좋아. 다시. 1시 반 당점. 오케이. 좋아. 20라인 좋네. 10라인. 지금 막 10라인 어떻게 잡았어요?
80에 70.
네, 숫자로 했어요?
네.
숫자로 하지 말고 10라인은 여기가 20라인이잖아요.
네.
그죠?
네.
이렇게 10라인이에요?
네.
이렇게도 10라인이고 우선 20라인을 보고 10라인, 그냥 20라인 여기, 여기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이건 알죠? 이거 20라인. 네, 20라인. 그리고 이제 여기서 10라인은 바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보다 반칸. 이렇게 반칸. 여기가 원래 20라인이니까 이렇게 20라인이잖아요. 10라인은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잡고 여기. 숫자 하지 말고 그냥 우선 라인을 10라인은 그냥 다 이거다 라고 생각해야 돼요. 이쪽에 했을 때 10라인, 지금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
네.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한 2 정도 빠졌네요. 네. 거기에 1시 반.
그러면서 이쪽에서 출발할 때에는 1쿠션이 가깝잖아요. 잘 쳤는데 2쿠션을 생각해봐요. 여기로 갈지 그 속도가. 네, 잘 쳤어요. 다시 한번 쳐봐요. 그쪽에서는 감각을 좀 써야 돼요. 오, 좋아. 네. 5라인. 여기부터 해봐요. 5라인. 내가 만약에 계산한다면 이 5라인은 우선 10라인을 볼 것 같아요. 10라인 이렇게 보고 5 뺄 것 같아요. 그냥. 그러면 이제 지금 이만큼이잖아요. 네, 여기 숫자 하지 말고. 그래야만 옆돌리기, 뒤돌리기 할 때 엄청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라인으로 그냥 잡는 거예요. 숫자 하지 말고. 다시. 다시 한번 5라인. 오픈 브릿지를 한번 해봐요. 오케이. 자, 이쯤에 있을 때 5라인. 이 정도 속도? 너무 느리지 않게? 네. 너무 느리지 않게. 살짝 찍혀요. 1, 2 한번 봐봐요. 네. 거기서 그러면서 미세 당점 조정해봐요. 오케이. 아무렴 5.5는 가장 정확한 구간은 이쪽이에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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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니까 만약에 이쯤에서 출발을 하거나 60 넘어서 출발할 때에는 2쿠션을 봐주는 게 제일 좋아요. 파이브앤하프 할 때. 저쪽에서 한번 출발해봐요. 네. 자, 5라인. 5라인 어떻게 잡았어요? 설명 한번 해줘봐요.
처음에 70에서 70 잡았다가 좀 빼서.
그렇죠, 그렇죠. 0라인 잡고. 그러니까 우선은 이렇게 있으면 5라인은 0라인을 잡는 게 제일 좋아요. 0라인을 잡고 2.5만큼 빼면 돼요. 이렇게. 네.
이게 이제 5라인이에요. 0라인은 이렇게 돼요. 이거, 이거, 이거. 근데 0라인은 이거, 이거 우선 여기서 출발할 때는, 자, 여기서 출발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서는 무조건 한 칸 한 칸이에요. 여기까지는. 네. 0라인 잡고 5라인. 2 생각해야 돼요. 1쿠션이 가까우니까 쿠션의 반발력 생각해서 2쿠션을 봐야 돼요. 네, 오케이. 이렇게 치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쳐야 돼요. 네, 파이브앤하프 할 때 특히 3뱅크 칠 때, 3뱅크 칠 때 특히 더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옆돌리기나 뒤돌리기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그쪽에서 출발할 때, 이쪽에서 출발할 때에는 5.5를 한다면 꼭 2쿠션을 보는 게 좋아요. 그래야 속도가 나오니까. 0라인은 뭐 이제 나중에 쓸 일은 있겠지만 더블 쿠션 같은 거 칠 때 0라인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50에 50. 네, 선을 좀 그려보는 게 좋아요. 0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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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0라인, 네, 0라인, 0라인. 0라인은 그렇게 뭐 많이는 쓰진 않으니까. 자, 30이에요. 30. 여기 지점이 30이에요. 29 되는 지점이 30. 40은 37 되는 지점이 40. 50은 날로 여기. 45 되는 지점이 50. 자, 여기 30라인. 무조건 20 미만은 당점이 다 1시 반이에요. 1시 반. 자, 근데 여기가 넘어갔을 때는 이제 자기 당점이라는 게 있어요. 기본 당점. 자, 우선은 50일 때 이거를 좀 이해를 하면 좋아요. 미세 당점 조정할 때. 자, 여기는 여기서 출발 라인이 여기 30 밑은 무조건 1시 반이라고 생각하고 1시 반, 2시 알고 있죠? 2시 반, 3시. 자, 근데 50에서 출발해서 50에 도착하려면 2시 반 당점을 지켜줘야 돼요. 이해돼요?
네.
자, 우선 이해를 한번 하고, 여기 있을 때는 1시 반이에요. 얘가 여기 있을 때는 1시 반, 1시 반, 2시 반. 그럼 여기는 어딜 것 같아요?
2시.
2시 정도 되는 거예요. 1시 반부터 조금씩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는 50인데, 50일 때는 2시 반인데, 30일 때에는 1시 반, 2시, 2시 반이에요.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2시 정도 주는 게 제일 좋아요. 네, 2시 반이 아니에요.
네.
네, 2시 반은 좀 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30라인이면 50에 20 쳐봐요. 2시 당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가볍게 툭 치면 돼요.
20을 어떻게 봐요? 내 공이 20으로 가야 돼요.
아, 네.
수구가 20으로 가야 돼요. 근데 지금 조금 밑에 맞은 것 같은데?
네.
네. 다시. 수구를 이쪽으로 보낸다고 생각해야 돼요. 오케이. 다시. 다시 쳐봐요. 여기 맞아야 돼요. 여기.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게 30. 여기서 출발할 때. 이쯤에서. 어떻게 잡을 거예요? 30라인을. 30라인을 그냥 두 개를 딱 하는 거예요. 지금 가운데 있잖아요. 50하고 20, 50에 20라인, 이게 30라인인 걸 알아야 돼요. 30라인, 30라인, 30라인인 걸 알아야 돼요. 그 사이 있잖아요. 딱 여기, 그러니까 딱 여기 가운데인 거예요. 네. 만약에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30라인이 이렇게 된다는 걸 빨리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 라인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그 사이 한 12 정도. 근데 당점도 생각해야 돼요. 당점. 원래 여기가 1시 반, 2시예요. 그러니까 거의 1시 반, 2시 자리인 거예요. 40이니까. 40도 출발하니까 여기가 2시 자리인 거예요. 여기는 1시 반이고 1시 반하고 2시 사이 당점을 줘야 돼요. 이해돼요? 네. 1시 반은 짧고 2시는 길어요. 그러면 1시 45분 당점을 줘야 돼요. 오케이. 좋아. 자, 30라인. 또 이제 여기서 출발할 때, 여기서 출발하면 60에 30이에요. 그죠? 60에 30라인, 30라인 이렇게 되는데, 뭐 숫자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숫자가 빠르면 숫자를 해도 돼요. 근데 저는 그냥 30라인이면 그냥 이거예요. 이 라인이 있어야 돼요. 3쿠션 위치가 어디 있냐에 따라서 라인들이 빨리빨리 보여야 돼요. 자, 30라인은 여기인데, 여기서 출발하면 3시 당점이죠, 기본이. 근데 60, 여기일 때 3시예요. 여기일 때 3시. 1시 반, 2시, 2시 반, 3시인 거예요. 이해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2시 당점 줘야 돼요. 2시 당점. 한번 해봐요. 2시 당점 주고, 60에 30.
오케이? 네. 만약에 근데 또 여기서 60라인 놓고 60에 놓고 40이라고 치면 2시 반을 줘야 돼요. 1시 반, 2시, 2시 반, 3시. 2시 반 당점을 줘야 돼요. 이거를 지금 왜 하냐면, 봐봐요. 잘 생각해봐요. 알고 있는 게 좋아요. 맞을 수도 있는데 안 맞는 경우가 생겨요. 이 형태의 공을 40라인이면 60에 20이잖아요. 옆돌리기를 치는데 60에 20라인을 이거를 그냥 1시 반 당점 주고 치면 짧아요.
네.
3시 당점 주면 2쿠션으로 맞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알고는 있어야 돼요. 만약에 1시 반 당점을 줄 것 같다 하면은 뭔가를 약간 탄력을 실어줘야 돼요. 그리고 3시 당점을 줄 것 같으면 살짝 밑에를 쳐줘야 되고. 이해돼요?
네.
이걸 지금 하는 이유가 뭔지? 당점을 하는 이유가. 자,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1시 반을 줄 것 같으면 살짝 살려줘야 되고, 아니면 내가 진짜 부드럽게만 칠 것 같으면 1시 반, 2시, 2시 반 당점을 주고 쳐야 돼요. 2시 반 당점을 주고 여기를 쳐야 돼요. 나중에 이런 거 칠 때 그냥 1시 반 당점 주고 20까지 치면 잘못하면 짧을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맞을 수도 있는데 짧게 빠질 수가 있어요. 이게 우선 3뱅크부터 하고 옆돌리기를, 뒤돌리기를 알아야 돼요. 자, 40라인 한번 더 쳐볼까요? 자, 40라인인데 만약에 여기서 출발해요. 70 넘어서 출발할 때, 70 넘어서 출발할 때는 무조건 감각을 써야 된다고 생각해야 돼요. 자, 왜 그러냐면 엄밀하게 얘기하면 여기가 70 넘어서는 40이 여기 자리거든요. 여기는 37로 봐야 돼요. 근데 그냥 40라인으로 보고 속도를 조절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이쪽은 잘 안 맞아요. 이쪽은 잘 안 맞는다고 봐야 돼요. 5.5가. 그러니까 공 한 개 정도는 차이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2쿠션을 보라는 얘기예요. 전체적인 속도를 생각하고. 자, 40라인이라고 보고 40라인 아니지만 40이라고 보고 계산 한번 해봐요. 40라인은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들, 이렇게, 이렇게. 숫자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숫자 하는 게 아니고 40라인은 그냥 여기다. 그리고 이제 이만큼 빠졌으니까 여기는 한 칸당 여기는 두 개다. 여기까지는 두 개다라고 알고 있어야 돼요. 50까지는. 그죠? 50 다음에 60이 여기니까.
네.
네. 이건 이제 어느 정도 그 5.5를 알고 있어야만 이거가 이해가 될 텐데 다 이해하죠?
네.
네. 자, 40라인이라 보고 이 라인 여기에요. 네.
회전을 생각해봐요. 회전은, 자, 1시 반, 여기가 70이니까 여기가 3시인 거예요. 1시 반, 2시, 2시 반, 3시. 그러니까 2시하고 2시 반 사이 당점인 거예요. 1, 2를 그려야 돼요. 눈으로. 네, 1, 2, 3를 그려야 돼. 감각을 써야 돼요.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우선은 천천히 하면서 3뱅크부터 하면서 당점 생각하고 감각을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50라인이에요. 50라인. 우선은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서 50라인. 50에 0 그냥 한 1 정도 쳐야겠네요. 네. 근데 당점은 어디예요?
3시.
아니에요. 맥시멈 당점이 2시 반인 거예요. 여기 1시 반, 2시, 2시 반. 3시면 잘못하면 길어요. 2시 반이에요. 오케이. 50라인. 만약에 이렇게 있어요. 칠 거예요, 안 칠 거예요?
이건 안 칠 것 같아요.
쳐요.
3시로
네. 3시로 치면서 지금 거의 50라인인데 3시로 쳐도 되고 아니면 좀 더 깊숙하게 집어넣어도 되고. 3시로 한번 쳐봐요. 네, 오케이. 네. 40에서 출발하면은 칠 거예요, 안 칠 거예요?
코너를 아까 3탭으로 찍었는데
그렇죠. 그렇게 치면 돼요. 거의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자, 근데 좀 빨라야 돼요. 그러니까 회전을 다 주고 칠 때 이제 여기를 맞으면 돼요, 내 공이. 그러려면 회전을 다 주고 여기를 겨냥해서 스쿼트를 내서 여기를 맞춰야 돼요. 이해돼요? 해봐요. 빠르게 쳐야 돼요. 다시. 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아까 그전에 좀 느리니까 스쿼트 나고 커브가 나서 이쪽에 맞은 거예요. 네. 근데 뭐 이쪽 올라가서는 뭐 칠 일이 없겠지. 플러스 2 치면 되겠죠. 50라인, 이쪽 라인, 이쪽 라인 한 1 정도 빠졌다. 한 11 정도 치면 된다. 당점은?
2시 반하고 3시.
그렇죠. 그죠. 그 정도예요. 맞아요. 좋아요. 네. 문제는 여기 넘어서예요. 여기 넘어서. 70이 넘어 있을 때, 70이 넘어 있을 때, 테이블마다 조금씩 달라요. 여기는 테이블을 너무 많이 타요. 그러니까 어떤 테이블은 50이 맞을 수도 있고, 어떤 테이블은 여기가 45로 봐야 돼요. 우선 50으로 보고 한번 해봐요. 그냥 50으로.
50이면 50 라인은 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50 라인. 이 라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 반 칸당 여기 한 칸. 네. 그러면서 당점은
2시, 2시, 2시 반 사이.
그렇죠. 그렇죠. 감각 써야 돼요. 2쿠션, 3쿠션 모양을 생각해야 돼요. 오케이, 좋아요. 그냥 여기를 50으로 봐도 되고 여기를 55로 봐도 상관은 없는데 2쿠션을 항상 생각해야 돼요. 이쪽은 어쩔 수 없어요. 네, 거의 다 됐는데 뭐 이제 이렇게 60 라인이라고 치면 50에서 출발하면 아까 같이 길게 뽑아내면 돼요. 네, 길게 뽑아내면 되고 60에서 출발하면 그냥 60에 제로를 치는데 3시 당점 그냥 주면 돼요. 그게 괜찮아. 지금은 왜 조금 길었을까?
제가 샷을 좀 매기는.
아니요. 매기는 게 아니고 내 공이 지금 출발 스쿼트가 나면서 너무 느리니까 스쿼트가 나면서 커브가 나서 그래요. 느려서 내가 출발을 이렇게 그냥 여기서 시켜야 되는데 한 이쯤에서 시킨 거예요. 느려서 스쿼트 나면서 커브 나가지고. 그러니까 지금보다는 속도를 조금 더 올려줘야 돼요. 스쿼트 커브 없이 똑바로 가게끔. 5초 잘 쳤어요. 내가 잘못 놨나 봐. 네, 여기다 놔야 되네. 내 공이 원쿠션까지 갈 때 직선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야 돼요. 네, 한 이 정도 속도? 이 정도 속도여야 돼요. 속도 자체가. 이제 문제는 여기에서 출발할 때인데, 지금에서 출발할 때, 자, 우선 그냥 60 라인으로 봐봐요. 60 라인, 80에 20 정도 되네요. 그죠? 이렇게 라인 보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만큼. 네. 이 라인 알고, 이 라인 알아야 돼요. 그 사이 한 25 정도. 그러면서 1, 2, 3를 항상 감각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네. 60 라인으로 봐도 되고, 50 라인으로 봐도 되고 상관없어요. 네. 55 라인으로 봐도 되고. 근데 이제 제 경험상 가장 좋은 거는 테이블이 다 다르니까 그쯤에 있을 때 지금 많이 보정을 막 왔다 갔다 많이 하잖아요. 내 경험상 여기가 45예요.
45.
네. 그리고 내 경험상 여기가 이제 원래 60짜리인데, 얘가 60짜리인데 55로 한번 봐봐요.
그게 내가 이제 여러 테이블을 쳐보면서 느꼈던 건데, 얘는 원래 그 넘어서는 여기가 40, 그리고 여기가 50이라고 봐야 되는데, 한 여기 정도가 50인 것 같아요. 여기 정도를 50 정도로 해줘야, 원래는 여기가 50일 수도 있고 여기가 50일 수도 있는데, 여기 정도를 50으로 해주는 게 제일 에러 확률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해돼요? 일반적으로 40, 50, 60, 70, 80이잖아요.
네.
그건 알아요?
네.
이렇게 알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70 넘어서는 얘가 원래는 60이잖아요. 5를 빼줘요. 여기 넘어서는. 이해돼요?
네.
여기 넘어서는 5를 빼줘요. 자, 그쪽에서 계속 출발해 쳐봐요. 자, 여기가 원래는 50으로 알고 있어요. 그죠? 45로 계산하고 쳐봐요. 감각 쓰지 말고 한번 쳐봐요. 정확하게만 쳐봐요. 45 라인, 80에 35. 이게 좀 더 정확해질 거예요. 여기 원래는 우리가 60으로 알고 있는데 55로 알고 5를 빼줘서 여기 넘어서만이에요. 여기 넘어 있을 때만 55로 계산 한번 해봐요. 80에 25 라인, 거의 3시 당점 조금 올려서 거의 이게 맞아요. 내 경험상. 왜냐면 테이블을 다 모르니까 어떤 테이블은 여기가 50인 테이블도 있고 60인 테이블도 있는데 그 50하고 60의 차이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거의 55로 해요. 그러니까 그냥 평소에 알고 있던 대로 여기 넘어서는 알고 있던 대로 여기만 조심하고 40 여기만 조심하고 여기 넘어서는 원래 50으로 알고 있는데 45로 보고 60인데 55로 보고 70인데 65로 보고, 자, 70인데 65, 65로 보고 쳐봐요. 80에 15에서 조금 미치네요. 이게 진짜 나는 이걸 쓰거든요. 네. 긴 쪽 출발할 때. 테이블마다 너무 다르니까 이 오차를 좀 줄이기 위해서 했던 나만의 방법인데 이거를 쓰는 것도 괜찮아요. 네. 자, 그쪽에서 출발할 때, 이쯤에서 출발할 때, 자, 원래는 알고 있기로 50, 60, 70, 80이에요. 80인데 75로 계산해봐요. 75면 95에 20 정도 되네요. 20보다 조금 미치네요.
정확하게 파이브앤하프 칠 때만 써먹어요. 3뱅크 칠 때만. 정확한 3뱅크를 쳐야 될 때만 써먹고, 근데 웬만하면은 이쪽은 감각을 많이 써야 된다는 거. 70 넘어서 출발할 때는 여기가 45, 50인데 45로 계산, 이거 5씩 빼줘서 계산하는 게 좋아요.